실패는 쓰지만 인생은 달다. 달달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디스크래프터 디초콜릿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해외 구매 대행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 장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양날의 검이란 말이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해외 구매 대행의 문제점과 이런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창업 아이템으로서 해외 구매 대행은 안전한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해외 구매 대행 시장이 커짐에 따라 그 방법이나 업체 또한 다양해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신뢰할 수 있는 대행업체를 고르는 것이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이죠. 물건을 구매하기 전 충분한 검색 및 후기 내용 등을 통해 검증하거나 본인이 선택해본 경험이 있는 채널을 통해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는 대행업체로 인해 언어, 절차 등의 번거로움은 해소되었다 하여도 제품이 국내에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배송료가 높다거나 배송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해외 직구로 구매하는 경우 가격의 경쟁력 등이 있는 것은 사실이나 배송료까지 고려하였을 때 합리적 소비가 맞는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며 배송 시스템이 잘 갖춰진 업체를 선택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파손의 위험이 있으며 상품의 교환, 반품, 환불 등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 사례로 대행업체의 회피성 행동으로 소비자 또는 배송업체의 책임을 전가하는 등의 피해가 발생되니 구매 전 업체 내 관련 규정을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해외 직구 상품인 만큼 해당 국가의 공휴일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에 따라 공지되는 내용들을 잘 확인하여 원하는 시점에 상품을 받을 수 있는지 또한 확인을 하셔야 되겠고요. 이러한 단점들이 있기는 하지만 저의 사견으로 위에 몇 가지 사항들만 잘 살펴본다면 분명 현명하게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으면 틀림없다라는 생각이 드니 구매 전 현명한 소비자가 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불황 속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비즈니스가 무엇일까라는 고민 속에 네트워크 마케팅 이야기에서부터 쇼핑몰, 해외 구매 대행 등 낱낱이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 제가 던지고 싶은 질문은 소자본, 무점포로 나만의 비즈니스를 할 수 있고 특별한 기술이나 시간적 여유가 충분치 않다 하더라도 부업 혹은 주업으로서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안정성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저의 결정은 바로 해외 구매 대행 쇼핑몰이었습니다. 물론 본인의 시간 투자 및 노력 여하에 따라서 다소 차이는 발생할 수 있겠지만 네트워크 마케팅과 같은 부정적 인식 속에 사람을 대면하면서 영업을 한다거나 조직을 관리할 필요가 없다는 점, 그리고 소자본 무점포로 시작하여 투자 대비 순이익이 많다라는 점, 또한 B2B 형태의 사입을 통해 재고 등의 부담감이 없다는 점 등에서입니다. 그래서 저 또한 다양한 종목군의 비즈니스를 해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해외 구매 대행 쇼핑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앞으로 여러분께 안전하게 해외 구매 대행 쇼핑몰을 창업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부터 운영해 나가는 실제 모습을 전달하며 구독자 여러분과 공유해 나갈 거니까요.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누구나 안전하게 해외 구매 대행 쇼핑몰을 창업하는 방법과 도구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달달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디스크래프터 디초콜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